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비트코인 가이드입니다. 오늘 좀 늦었어요. 네, 어제 뭘 잘못 먹었는지 속이 좀 계속 안 좋아가지고 네, 좀 늦었습니다. 일단은 보시는 대로 여러분들 진, 어, 지난주가 아니죠. 화요일날 십사일날 제가 실시간 방송을 진행을 했었어요. 네, 그리고 지금 영상 왜 남겼는지 다 이제 눈치채셨을 것 같은데 오늘 작품 하나 만들어 볼게요. 무조건 시청 바랍니다 였습니다. 네, 요때 십사일날 전략이었고 십오일이 씨피아이였죠. 네. 음, 퍼펙트 영상입니다. 네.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할게요. 네. 네. 일단 지난주 너무 어려운 자리였어요. 왜냐면 여기 뭐 댓글에서도 말씀하시는 게 뭐 이렇게 어렵게 설명하냐 뭐 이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만큼 설명드리기도 어려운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누구 제가 이날은 갭 되돌림 나올 가능성이 제일 높았어요. 여기 바로 갭 윗 구간 여기가 대략 육십일 점 삼 케이까지 여기서 이제 밀리는 여차저차에서 딱 밀리기 직전 자리였고 갭 되돌림이 확률이 제일 높았습니다. 여기 갭 되돌림 수직 하락 가능성도 있었고 그 아래로 수직 하락하면 이번 주 최대 오십칠 점 육까지도 열려있는 그런 자리였죠. 근데 비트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원하는 자리까지는 절대 안 내려옵니다. 예, 장사 뭐 하루 이틀 하시는 거 아니죠 여러분들. 그래서 지난주는 뭐 숏 롱 전략이었는데 일단 초록색 지에서 이탈하지 않는 조건으로 마지막 롱 스위칭까지였습니다. 네, 거두절미하고 움직임 나오기 전 움직임 나온 이후 리플레이 버튼 눌러볼게요. 네, 보이지도 않네요 화면에서. 네, 여기가 일단 절대 깨지면 안 되는 자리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었어요. 네, 그리고 이게 좀 뭐 잠시 뒤에 설명드릴 거지만 속임수도 많은 자리에서 여기 대부분 하방을 보셨거나 하단에서 롱대기, 예, 대부분 이제 하방을 보셨을 것 같은데 숏 자리는 아쉽게도 터치 못했습니다. 하지만 롱 포지션 진입 자리 어, 정말 잘 지켜주더라고요. 깔끔하게. 맞죠? 초록색 지지선 이탈 없이 육일오구사 포지션 유지하고 핑크색 저항선, 주황색 저항선 돌파. 그리고 아홉 시 반 씨피아이 때죠. 하단에 보시면 시간 나옵니다. 아홉 시 삼십 분 씨피아이까지 수직 상승, 나스닥이랑 커플링 수직 상승 나오면서 그대로 good, great, 그리고 요 끝에 지금 화면이 안 나오는데 미라클까지. 예, 정말 여러분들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네, 기적이 일어나 버렸어요. 여기에 대한 움직임은 나스닥 먼저 한번 봐볼게요. 나스닥 보시면 나스닥도 숏, 롱 또는 이제 롱 대기 전략이었는데 아래 꼬리로 제가 표시해드린 일팔일이팔 점 육, 십팔 점 일 케이 정확하게 터치하고 top 구간 찍고 마무리. 그리고 어제 횡보하다가 아홉 시 삼십 분에 수직 상승 CPI 나오면서 총 오백십 포인트 상승했습니다. 나스닥도 최고점 돌파했고요. 지금 상방 하방 이제 눈치 보면서 어디 터치할까 뭐 그러고 있는 자리고, 전체적으로 최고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주식도 오늘 많이 올랐죠, 여러분들. 하방 먼저 터치했네요. 오늘 하방 볼린저밴드 하방 먼저 터치한 걸로 시작을 하고, 패턴도 아직까지 뭐 문제 없어 보이고, 예, 작도하려면 죽었네요. 이제 위로 올라가는 작도가 좀 어려운데 일단 아홉 시 반에 이런 움직임이 나와서 비트도 커플링이 된 것으로 보이고, 비트코인 다시 가볼게요. 여기 보시면 숏은 아쉽게도 터치를 못했지만 롱 포지션 진입됐어요. 육일오구사 진입한 이후에 top 찍고 아홉 시 삼십 분 나스닥 커플링 되면서 그대로 어려운 자리에서 네 시간 데드 크로스 건디, 견디니까 이후에 여섯 시간, 열두 시간은 데드 크로스가 나오지 않았죠. 그러면서 그대로 쐈습니다. 어디까지? 예, 미라클까지. 미라클 윗부분 이렇게 많이 쏠 줄은 몰랐는데 일단 여기 최고 표시해드렸던 육육육사구 여기까지는 뭐 good, great, miracle 뭐 이렇게 표시해드리고 따로 이제 여기까지 올라가려나 했는데 진짜 기적이 진짜 일어났고요. 예, 총 진입자리부터 최고점까지 오천백삼십구 점 오 불 수익 달성했습니다. 네. 수익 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이거 지난주에는 제가 설명을 진짜 어려운 자리여서 그랬는데 사월 삼십일 날 일봉 차트예요. 여기서 보시면 이 움직임하고 오월 십사일 날 딱 포지션이 똑같죠, 여러분들. 여기서 이렇게 뚝 떨어졌기 때문에 대부분 중앙선에서 계속해서 떨어지는 움직임이 나왔고 터치 못하면은 수직 하락 나오고 여기랑 거의 흡사한 자리였거든요. 지금이야 이제 반등 나와서 그런데 캔들 생성되기 전에는. 근데 여기에서 저는 이때 뭐 여섯 시간 저항선 터치 못하고 패턴상으로, 패턴상으로나 그리고 여기 하단의 지지라인 여기에서부터 올려줘야 되는 자리였습니다. 그리고 중앙선도 좀 편평해졌고 한 세 가지에서 네 가지 정도 조건으로 저는 상방을 본 거예요. 예. 그래서 그만큼 어려웠던 자리였고 힘든 자리였는데 또 좋은 성과, 수익도 많이 내서 개인적으로 정말 뿌듯합니다. 예, 그리고 CPI 공주에서 이제 좀 다시, 예, 왕자로 약간 승급이 되는, 여러분들께 여쭤봤지만, 예, 이제 뭐, 예, 뭐 왕자로 다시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씨피아이나 에프오엠씨 때 또 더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 내도록 해볼게요. 여러분들 수익 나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오늘 분석글에서 뵐게요. 네, 감사합니다.